자, 안녕하세요. 3대3 공방팀플 가보도록 할게요. 랜덤 토스, Zerg 토스, 투토스 원저그 좋아. 몰래 게이트 한번 하자. 몰래 게이트 하고 싶네요. 바로 뛸게요. 어디로 뛸까? 11시로 뛸까? 7시로 뛸까? 좀 고민되는데 11시가 나을 것 같아요. 왜냐면 7시 쪽에다 하면은 5시님이 빠르게 help가 올 수 있거든요. 그래서 11시로 한번 가볼게요. 저그가 아니었으면 좋겠네. 여기다 지을 거예요. 예상치 못한 자리. 우리 편은 아마 캐논 러쉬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캐논 러쉬 아닙니다. 게이트예요. 투 게이트웨이. 근데 이거 6인 맵인데 12시 왜 같이 overlord? 어차피 아래쪽에 같은 편이 있어서 그런 건가? 3게이트웨이 갈까? 아니다. 포지 짓자. 2게이트웨이 포지. 근데 11시 뭐야 종족? 되게 궁금하네. 토스인가 본데? 토스네. 아무것도 없는 거 보고 좀 당황스럽겠다. 아마 캐논 러쉬 생각하겠죠. 내 본진 쪽에 캐논 지었겠다 하고 이 아래쪽 확인할 것 같은데 없어요, 캐논. 저는 본진에다가 안전하게 two cannon까지 짓도록 할게요. 바로 가자. 7시 Terran. 깜짝 놀랄 것 같은데. zealot 입구 쪽으로 간 것 같아. 오케이. Probe 다 풀었어요. 당황한 거죠? 나이스. 엄청난 전략 성공. 자, 이러면은 nexus 하나 짓고 캐논으로 여기 막아버릴게요. 7시 하나 더 짓자. Triple nexus. 게임하기 싫었나봐요. 그냥 나가버리네. 아니, 4게이트웨이 잘 지어놨는데 zealot 뽑아서 막으면 되잖아.
화에 못 이겨서 나가신 것 같아. 여기도 Terran이구나. 빨리 막아야 돼, 빨리. 캐논은 3개에서 4개 정도, 그 정도면 될 거예요. 여기다 게이트웨이 심시티까지 해놓으면은 더 좋겠죠? pylon 하나 진짜. 한 시 가는 거야? 뭐야, 여기 가는 거였어? 어디 가는 거야? 어? 몰래 배러. 화배 모으고 있을 것 같은데요? 역시 모으고 있네. 설마. 그렇지. 많이 안 죽었어요. 왼쪽에는 많이 안 붙어있거든요. 한 3마리 죽었나? 아, 그만 오세요. 한 개로 안 돼요. 어우, 뭐야. 오우, 한 개로 안 된다고 했는데 되네? 이런, 당황스러운데요? 넥서스가 많아가지고 복구는 금방 되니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일단 테크 건물 올려야 되겠다. 오, Terran 나온다. 이젠 진짜 안 된다. 오지마. 이젠 오지마요. 캐리어 준비할 거니까. 또 모으고 있어? 이젠 그만. 적당히.
여기 간다. 오, 무서워 무서워. 움직임이 무서워요. 아니면 스카웃 할까? 스카웃도 괜찮을 것 같은데. 스카웃이나 하죠. 포지에서는 요거 쉴드 업그레이드 해주고 듀얼 core 완성되면은 공업 방업 동시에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시 막을 수 있겠죠? 다크 왔네. probe는 인구수 한 80? 75에서 80 정도까지 뽑도록 할게요. 내거 probe 어디 갔어? 위로 올라갔구나. 하나 더 지어. 어차피 돈도 많은데 여기다 포지도 올릴게요. 3 포지 올리자. 이쪽에 포지 돌리고 있긴 한데 이게 같은 위치에 없으면 또 까먹게 돼요. 그래서 같은 위치에 놓으면은 업그레이드 하기에도 좀 편하니까 이렇게 놓도록 할게요. 그리고 스카웃에 시야 업그레이드랑 속업 해주고요. 하늘의 왕자님은 한 번에 뽑겠습니다. 다 완성되면. 오, 나온다 나온다. 오, 탱크 많어. 잠깐만. 일단 <laughs> 찍어야 되겠다. 무서워라. 입구 캐논 해야 되나? 캐논을 전진시켜가지고 시간 벌자. 앞에다가 건물 막 짓는 거야.
Shield up 해주고요. 돈이 좀 모자르네요. 딱 이 정도까지 짓고. 저한테 오더라도 같은 편이 뭐야, 올다크야? 우리 편 올다크 하시네요. 그러면 도와주시겠죠 뭐. 캐논 넓게 넓게 깔아줍니다. 하늘의 왕자님이 200까지 모아야죠. 인구수 200까지. 순수 200 물량은 아니지만 한 두세 부대는 돼야 돼요. 원래 레이스나 스카웃 같은 경우는 두세 부대는 돼줘야 돼. 오, 오, 좋아. 지금 가자. <laughs> 보여줘야 되겠다. 어쩔 수 없어요. 안 그러면 내 일꾼 잡혀. 안 돼! 일꾼 털러 온다 이거. 하지만 앞에는 캐논도 있고 타격하기 전에, 어우, 그렇지. 어우, 큰일 날 뻔했어요. 와, 진짜 큰일 날 뻔했는데. 셋이 위험해 보여요. 근데 마린 메딕 상대로는 zealot 스카웃이 되게 좋아요. 진짜로. 장난하는 게 아니고 마린 스카웃 상대로 스카웃이 은근히 좋습니다. 물론 발업 zealot도 좀 섞어줘야 돼요. 근데 저는 하늘의 왕자님만 하려고요. 캐논 넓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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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넓게. 이거 설마 내 쪽에다 떨궈가지고 막 배신 때리거나 그러진 않겠죠? 의심병이 좀 심해가지고 제가. 같이 갑시다. 내가 도와줄게. 아, 불안하게 왜 병력들이 더 와?
셋이 막을 수 있나? 가자. 내가 몸빵 역할 해주는 거죠. 터렛은 공격 유닛부터 때리기 때문에 스카웃이랑 같이 가면은 됩니다. 그리고 스캔 파괴시켜주면은 Dark Templar를 못 보겠죠. vessel이 없기 때문에 스캔 파괴해줍니다. 좋았어. 하늘의 왕자님 돌아가자. 탱크만 잡아줍니다. 중요한 탱크. 네, 돌아오세요. 이제 셋이 도와주러 갈게요. 탱크 잡습니다. 탱크. 중요한 탱크 잡아주고, 이런 건 하늘의 왕자님으로 도와주는 거죠. 공중 때릴 수 있는 것만 잡으면 돼. 터렛 지어지기는 파괴. 터렛 파괴, 터렛 파괴. 그래야 다크를 못 보죠. 터렛 파괴, 터렛 파괴. 지금 제 업그레이드가 222업이에요. 상당히 두껍죠. 네. 껍데기가 잘 안 죽어요. 2업이면. 아, 이런 탱크는 감사히 잘 먹는 거죠. 하늘의 왕자님으로. 수고하셨습니다.